자, 우리 설교 제목을 따라해 봅니다. 빈집은 위험합니다. 빈집은 위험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몇 년 전에 그 청년들과 함께 그 남해에 있는 소안도 섬에 그 아웃리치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올해에도 우리가 그 한 팀이 또 소안도 가서 우리가 선교 활동을 했었습니다. 자, 그 소안도 똑같은 곳에 갔었는데요. 거기에 가서 보신 분은 알겠지만 그 섬의 그 광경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리고 섬의 그 비탈로 지어진 그 집들 너무 그 경치가 좋고요. 환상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운 섬에 사람들이 많이 살지를 않아요. 집에 가옥들이 이제 100채가 넘게 있는데 그 집에 반 이상이 빈집. 다 반 이상이 빈집이에요. 다 육지로 떠나고 또 이렇게 연로하셔서 돌아가시고 빈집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제가 그 빈집을 보면서 참 황량하다, 쓸쓸하다 이렇게 느낄 법한데요. 저는 그때 이상하게 위로가 되었어요. 왜 위로가 된지 아십니까? 아, 여기 이렇게 대한민국 하늘 아래 빈집이 많구나. 나는 저 서울에서 집이 이렇게 끝까지 못 구하면 여기 내려와서 이렇게 빈집에 그냥 살면 되겠구나 <laughs> 하면서 그냥 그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아, 집이 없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빈집이 많구나 하면서 위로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주인이 떠난 빈집, 그 집은 계속해서 그렇게 텅텅 비어 있습니다. 어떤 집은요, 자물쇠가 이렇게 채워진 집은요, 보니까 뭐 5년 넘게 그렇게 그냥 마당에 풀이 무성하더라고요. 아무도 그 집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비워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내 영혼은 어떨까요? 내 마음을 집이라고 했을 때 내 영혼, 내 마음의 집은 계속해서 그렇게 비워놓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은요, 이 세상의 어떤 피조물, 보이는 어떤 세상의 만물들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 들어올 수 있는 존재가 있어요. 영적인 존재는 들어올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가 귀신 들렸다, 뭐 귀신 들렸다, 귀신에게 완전히 정신이 지배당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이제 귀신 들렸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 악한 영, 이 귀신은 꼭 그런 식으로만 우리에게 침투해서 역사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정신을 지배하지 않는 것 같이 느끼게 하면서 실제로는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마음을 뒤에서 조종하고 우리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자신의 존재를 철저하게 은폐하고 숨기면서 결국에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파괴로 몰아갈 수 있는 게 이 귀신입니다. 이게 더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서 2장 2절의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에서 역사하는 영이라.
우리가 주님을 믿지 않았을 때 그때 우리가 누구를 따랐다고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그 영을 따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탄이죠. 사탄. 그러니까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그와 상관없이 우리가 주님을 따르지 않는 시절에 예수님에게 속하지 않았을 때에는 우리는 누구를 따랐다고요? 사탄을 따랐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에 속하여서 그를 따르는 자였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내가 성령의 지배를 받지 못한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성령의 지배를 받지 못하니까 성령이 없으면 나는 빈집이냐? 아닙니다. 그건 착각입니다. 하나님도 다스리지 못하고 사탄도 다스리지 못하는 비무장지대가 있냐? 여러분, 영적인 세계에서는 비무장지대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지 않는 마음은 반드시 사탄의 영향력 아래 가게 돼 있는 거예요. 사람의 영혼은 빈집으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다스리지 않는 마음은 악령의 영향력 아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맥락 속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기 원하는데요. 자, 본문 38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자, 여기 보니까 그때 나옵니다. 여러분, 언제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 앞에 있는 지난주에 살펴봤던 그 맥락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냈는데요. 그 귀신은 어떤 귀신이었어요? 한 사람의 눈을 멀게 하고 말 못하게 만들고 벙어리게 만드는 그 아주 못된 악령이었어요. 이 악령을 한 사람에게서 그 귀신 달린 자에게서 그 쫓아내 버리니까요, 어떻게 됐어요? 그 사람이 그죠, 말하게 되고 보게 되고, 그죠, 귀신에게서 그 해방을 되니까 말도 하게 되고 보게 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는데, 여러분, 이 기적의 현장 가운데서 이것을 보았던 한 바리새인이 어떻게 했다고요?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냈다고 하면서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냈다고 예수님을 그렇게, 예수님의 그 거룩한 사역을 그렇게 폄하하고 모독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이때를 말하는 거예요. 이 연장선을 말하는 거예요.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몇 사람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달라고요? 예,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여러분, 이 표적은 뭘 말하는 거예요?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라는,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았다라는 그 신적인 증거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하면서 거절하셨어요. 자, 예수님은요, 그것을 보여줄 수 있는 분인데 거절하셨어요. 왜 보여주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겁니까? 지금 표적을 요구하고 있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도가 무엇이에요? 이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 맞을까? 만약에 그분이 정말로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 맞다면 그분을 믿고자 하는 그런 선한 의도를 가지고서 지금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미 이들은요, 표적을 보았습니다. 방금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니까 말 못하고 눈 보지 못하는 사람이 그저 보게 되고 말하게 되고, 여러분 표적이잖아요. 그죠? 이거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야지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표적을 보고서도 계속해서 표적을 요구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여러분 이건 뭐냐면, 이거 말고 다른 거 없어요? 또 더 큰 거 없어요? 이거 말고 더 큰 거 없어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계속하는 거예요. 마치 바로가 강팍한 마음으로, 그죠? 물을 피로 변하게 만드는 그 기적을 보고서도 마음이 강팍해서 움직이지 않고, 개구리 재앙에서도 강팍해서, 이 재앙으로도 강팍해서, 결국에 그죠? 10가지 재앙을 그렇게 다 보고야 마는 것처럼, 여러분 그런 악의적인 마음, 그런 강팍한 마음으로 불신한 의도로 표적을 요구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표적을 보여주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여러분 선지자 요나의 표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요나가요, 니느웨 사람들에게 특별한 기적을 보여준 게 아니었어요. 그들에게 가갖고 너희들은 멸망할 것이다, 몇 날 못 되어서 하나님이 너희들 심판하실 것이다, 이거 외치고 다녔는데 그들이 회개했어요. 그들에게 어떤 기적을 보여준 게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기적이란 그들에게 보여준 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요나 그 자체였어요. 요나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거역하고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반대로 갔잖아요. 다시스로 가다가 물고기 밥이 되어서 3일 동안 물고기 밥이 되어서 거기서 죽은 것 같이 있었지만, 그렇죠? 그 물고기가 육지로 토해내어서 요나는 살아났단 말이에요. 예수님도 이런 강팍한 백성들에게 보일 표적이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땅속에 묻히시고, 그렇죠? 3일 만에 살아나는 그것 외에, 예수님 그 자체 외에 너에게 보여줄 표적은 더 이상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41절 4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자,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할 거래요. 왜냐하면 그들은 요나의 전도를 듣고서 <clears throat> 요나가 외치는 그 외침을 듣고서 회개하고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요나가 그들에게 보여준 딱히 그런 뭐 표적도 없었고 그런 기적도 없었지만, 그죠? 요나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할 때 모두 다 회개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요나라는 메신저, 하나님이 보내신 그 메신저보다 그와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메신저가 지금 여기에 있어요. 예수님이잖아요.
근데 그 예수님의 전도를 듣고도 회개하지 않은 이들, 여러분 니느웨 사람들이 너희를 정죄할 것이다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심판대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할 것이래요. 여기서 남방 여왕이란 솔로몬을 찾아왔던 그 스바 여왕을 말합니다. 이 스바 여왕이 어디서 온 여왕이냐에 대해서 몇 가지 설이 있는데요. 유력한 설은 그 사우디아라비아 반도의 그 밑에 있는 예멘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그죠? 그 예멘이라는 나라가 옛날에 그 스바 왕국이었다. 이게 이제 유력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사우디아라비아 반도 굉장히 큰 거 아시죠? 거기서 그 끝에서 거기까지 찾아온 거, 이게 수천 킬로 됩니다. 근데 그 뭘 하려고 그 험난한 여정을 걸으면서 찾아왔냐? 솔로몬의 지혜의 말을 들어보려고. 그런데 지금 이 시대 가운데 바리새인과 서기관 앞에 서 있는 이 예수님은요, 솔로몬의 그 지혜를 능가하는 지혜의 원천이시고, 그리고 그 솔로몬의 지혜가 표상하고 있는 그 원본이신 예수님, 지혜와 진리의 원천이신 그 예수님이 지혜의 말과 진리의 말을 쏟아내고 있는 그 상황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 스바 여왕은요, 그 인간의 그 지혜를 듣고자 하여도 그저 그 험난한 여정을 뚫고서 그렇게 찾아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보다 더 놀라운 지혜와 진리를 가지고 오신 예수님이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을 듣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스바 여왕이 너희를 정죄할 것이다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뛰어난 예수님이 여기 계신데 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하고 모함하고 있는 것입니까? 자, 39절의 말씀과 같이 이 세대는 어떤 세대라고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무엇이 영적으로 악하고 음란한 것입니까? 여러분, 그거에 대한 해설이 바로 43절 이하의 말씀인 겁니다. 자, 43절과 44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자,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대요. 여러분, 일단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다라는 건 좋은 거예요, 좋지 않은 거예요? 예, 좋은 겁니다. 그죠? 귀신이 나갔으니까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귀신 때문에 이 사람이 겪는 어떤 고통이라든가 어려움이 잠시 없어졌을 거예요. 그런데 자, 44절의 해석이 참 중요해요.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서 다시 왔더니만 그 집이 어떻게 되었냐? 자, 여기 보니까 그 집의 상태가 어떻게 되었다고 나옵니까? 그 집이 비었다, 비었다. 그리고 청소되었다. 그리고 수리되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비었다, 청소되었다, 수리되었다. 이거 좋은 거예요, 좋지 않은 거예요? 좋은 거잖아요. 그죠? 우리가 집을 새단장할 때 집을 비워놓고 청소하고 수리하고 새로운 손님을 맞을 준비를 하잖아요. 그죠?
굉장히 좋게 느껴집니다. 마치 집주인이 자기의 집을 비우고 청소하고 수리하고 새 집을 만드는 것 같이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을, 새로운 주인을 맞을 준비가 되었다라는 그런 뉘앙스예요. 그러니까 귀신이 와서 보니까 예전에 살던 그 사람의 그 마음의 집이에요. 그 마음의 집인데 새 손님을 맞을 준비까지 다 되어 있네. 어머, 이거 나 혼자 올 게 아니야 이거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손님을 더 데리고 와요. 일곱 귀신을 데려와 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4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여러분, <clears throat> 지금 주님께서 영적인 음란과 영적인 악함이 무엇인지를 설명하시는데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 이런 비유를 하실까? 여러분, 영적으로 음란하고 악하다라는 것은 귀신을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귀신을 환영하고 막 이러는 게 영적으로 음란하고 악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영적으로 음란하고 악한 거는요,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나는 죄 짓기 싫어. 죄 안 짓고 어둠을 싫어해. 나는 우상숭배 싫어. 여러분, 이러면서 우리가 나는 악한 거 하지 않겠어 하면서 이런 것을 배척해요. 그러면은 귀신이 나가요. 우상숭배를 하지 않으니까 그 우상의 귀신이 나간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럼 귀신을 쫓아냈어요. 그럼 그 집은 비었지요. 그 마음의 집이 비었잖아요. 지금 귀신이 나갔잖아요. 여러분, 그런 그 빈자리는 어떻게 하냐라는 거예요. 그냥 빈집으로 그냥 있냐라는 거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죄 안 지으려고 했어요. 그렇죠? 바벨론 그 포로 시기에 많은 우상숭배, 우상단지들을 가지고 포로 귀환했습니다. 근데 느헤미야와 에스겔 선지자, 아니 뭐요? 에스라 선지자, 에스라가 그 개혁 운동을 하면서 그 우상을 다 버리고 회개 운동을 했단 말이에요. 귀신이 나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변했냐면 귀신이 나갔어요. 우상숭배를 멀리했어요. 그러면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는 참된 신앙으로 그렇게 나아가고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변질되었냐면 바리새파라는 게 생겼어요. 바리새파. 이 바리새인들은요, 나중에 어떻게 변질이 되냐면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죄 안 지으려고 노력하는 사람. 그렇죠? 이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안식일 지켜? 종교적인 형식을 지키는 데만 치중을 하는 거예요.
우상숭배를 하지 않습니다. 뭐 끔찍한 죄도 짓지 않습니다. 더러운 죄악들을 멀리하긴 합니다. 귀신 하나는 떨쳐냈어요. 그렇지만 그 속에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를 채우지 않아요. 우리 주님과의 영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기쁨과 사랑으로 채워넣지 않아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월십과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마음이 그 안에 없어요. 단순히 안식일에 노동하지 않고 뭐 하지 않고 신앙의 껍데기만 채워넣고, 그러면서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지 않는 그 빈 마음, 귀신이 더 좋아합니다. 내가 들어와서 일곱 귀신이 살아도 얘는 알아보지 못하겠다 하면서 손님까지 데리고 와서 거기에다, 그죠? 귀신의 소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보다 더 악한 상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요나의 말을 듣고 회개했던 그 니느웨 사람들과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왔던 그 스바 여왕의 그 진리를 향한 영적인 어떤 진지함과 목마름, 여러분 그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그 은혜 속에서 그 사랑을 누리고, 여러분 이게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잖아요. 이게 내 마음 가운데 채워지지 않고 영적인 이 진정한 이 하나님과의 만남 가운데 멀리 떨어져 갖고 멀리 떨어져서 표적이나 보여달라고, 당신이 참 진리의 사람이 맞냐고 하면서 말장난하고 있고 종교적인 어떤 허울만 채우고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모시는 삶의 현장과는 멀리 떨어진, 여러분 우상숭배도 하지 않고 귀신을 섬기지 않는다고, 여러분 그들은 귀신을 안 섬긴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요, 귀신 하나는 쫓아낼 수 있지만 일곱 귀신을 데리고 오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습니까? 오늘날의 서기관과 바리새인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나는 예배 드립니다. 나 예배 빼먹지 않아요. 나 주일날 절대로 나 주일 지키거든요. 나는 우상숭배 싫어합니다. 우상을 멀리합니다. 저요? 담배도 안 마시고요. 예? 안 피고요. 술도 안, 아이씨, 담배도 <laughs> 예, 담배도 안 피고요. 술도 안 마십니다. 서술어가 생각이 안 나네. 저는 저 불교 신자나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지도 않고 이단에 빠진 사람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한 마리의 귀신을 쫓아내요. 근데 거기에서 끝나요. 예수님을 자기의 마음 가운데 자기 인생 가운데 초대해서 자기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주님이 다스리도록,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과 즐거움과 삶의 예배의 현장 속에서 주님을 느끼는 그 기쁨과 감격이, 그 예배 하나님과의 만남, 그 관계가 내 삶을 내 마음을 막 채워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집을 빈집으로 만들어 놔요. 그걸 채우지 않아요. 그때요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 스바 여왕과 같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했던 니느웨 백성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그 목마름과 진지함 이런 것 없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래 형식적으로 할 때 일곱 귀신이 쳐들어와서 결국에 더 악한 사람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영적인 음란이고 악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영적으로 음란하고 악한 사람들이 예배드리는 이 현장 가운데, 가장 거룩한 현장 가운데도 역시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어떻게 드립니까? 여러분, 예배는요 절대 대충 드리시면 안 돼요. 내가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에 만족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예배에는 무엇이 있어야 돼요? 자기의 중심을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지각하지 마세요. 예, 물론 한두 번 할 수 있죠. 여러분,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시고, 그리고 그 예배 가운데 뭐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이 있어야 되고 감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 속에 자기의 죄악을 슬퍼하는 슬픔이 있어야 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그 기쁨이 있어야 되고, 여러분, 그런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회복이 되고 폭발하는 그게 예배입니다. 여러분, 나는 예배를 드렸다, 그리고 그 순서가 다 지나갔다, 그게 어떻게 예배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삶의 예배를 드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술 안 마시고요, 담배 안 피고요, 누구에게 나쁜 짓 피해주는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제일 잘했던 일입니다. 내가 귀신 하나를 쫓아내었다고 거기서, 그죠? 신앙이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귀신을 쫓아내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악한 것을 멀리하는 거, 여러분, 이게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악한 것을 멀리했다, 여러분, 그게 예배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worship, 경배, 기쁨, 감사, 여러분, 비우는 것보다 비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거룩한 것으로 채워넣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왜 결국에 그런 범죄를 저질렀을까? 죄 안 짓고 살아가는 삶에 만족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요? 자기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그 터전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삶으로 채워넣는 게 훨씬 중요한 거예요. 그걸 채우지 않으면 그 빈자리에 무엇이 들어온다? 반드시 악한 영이 들어오고 악한 생각이 들어오고 그 공허한 마음에 다른 것으로 채워지기 마련이라는 거예요. 제가요, 매일같이 새벽 기도를 인도하지 않습니까? 새벽 예배를. 때로는 이제 기도하면서 앉을 때 때로는요 멍하니 그렇게 새벽 기도를 기도를 할 때 그렇게 드릴 때가 있어요. 대부분 시간을 채우긴 하지만 뭔가 새벽 기도를 드리면서도 내가 기도를 한 거야 만 거야 하면서 어느 순간에는 그렇게 시간을 지나갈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요 그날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날 이상하게 아무 생각 없이 하루가 그냥 쑥 지나가요. 이것저것 하면서 그냥 목적도 없이 방향도 없이. 그리고 내 마음이 공허해져요.
그리고 혼란스러운 이 마음을요, 저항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힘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 날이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마귀가 하루를 가져가요. 그러나요, 어떤 날은 하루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 주님께 주님의 뜻대로 그렇게 살기 원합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빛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을 만날 때, 그들과 통화할 때, 그렇죠? 그 불신자들과 대하는 그 만남 속에 하나님 나를 통해서 역사해 주십시오 하면서 주님께 하루를 진지하게 드리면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 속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돼요. 여러분, 그러면요, 그날은 어떻게 되냐면 밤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잠자리에 들 때 가슴이 뭉클해요. 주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가슴이 뭉클해요. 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이다, 내가 크리스찬이다라는 이 껍데기가 결코 나를 구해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실제적인 그리스도와의 관계로 가득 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임재와 그분과 함께하는 그 기쁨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일곱 귀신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자, 해리 리버만이라는 이 폴란드 태생의 화가가 있는데요. 이 해리 리버만은 26살의 나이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29살부터는 은행의 현금 출납원으로 시작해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사업을 시작해요. 제조업 공장을 차렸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성공한 유택의 그 성공한 이주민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서 70대 후반에 경영진에서 이제 은퇴를 하게 되었는데, 자, 은퇴를 하고 난 뒤에 이제 Golden Age Club, 이제 한마디로 이제 경로당이죠. <laughs> Golden Age Club, 경로당. 이 경로당에서 그 잡담을 나누고 체스를 하면서 남은 삶을 이렇게 그 낙을 삼으면서 그렇게 달래곤 했어요. 자, 그런데 81살이 되던 81세가 되던 어느 날 매일 나와 함께 체스를 두던 장기를 두던 그 사람이 몸이 불편하다고 나오지 않은 거예요. 너무 심심했습니다. 너무 무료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렇게 혼자 쓸쓸하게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 해리 리버만을 본 자원봉사자 한 명이 할아버지, 그러지 마시고 한번 이 그림 교실에 등록해서 그림을 한번 배워보시지 않겠습니까? 하면서 그죠? 이 동사무소 같은 데서 운영하는 그림 교실에 등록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림을 처음으로 이제 붓을 처음으로 들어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교실에서 10주 동안, 10주 동안 그림 레슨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분의 특징이 뭐냐면 몰입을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한번 하면요, 굉장히 이렇게 파고들고 몰입을 잘해요. 이분이 81살에 시작한 처음으로 그림을 그렸는데 대화가가 돼요.
이분이 자신만의 화풍을 만들어내요. 아주 독창적인 화가가 되는데, 그래서 이분은 미국의 샤갈이란 이름으로 그렇게 불리게 됩니다. 이분의 미술품은요, 시애틀과 마이애미 미술관에 보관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분의 미술품을 얻기를 원하고, 그렇죠? 그렇게 사랑을 받았다고 해요. 그렇게 열정적으로 작품을 만들고 미술계의 한 획을 긋는데요, 이분이 101살의 나이까지 22번의 전시회를 열고서요, 마지막으로 101살의 나이 22번의 전시회를 열고서 그렇게 미술계의 대역사를 만들고서 103살의 나이에 그렇게 생을 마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81의 나이에 미술을 시작했는데 <laughs> 그죠? 미술계의 역사에 획을 긋는 사람이 되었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그죠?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우리는 지금 시작해도 안 될 것 같은 그 일을 어떻게 이분은, <laughs> 그죠? 이게 바로 몰입의 힘이에요. 이분은 그냥 그림을 그린 게 아니라 그 그림을 통해서 거기서 기쁨과 즐거움과 희열을 느끼면서 그 그림에서 자기의 만족을 누리면서 기쁨을 누리면서 그림을 그리는데, 그렇게 몰입하다 보니까 자기만의 독창적인 화법이 나왔어요. 다른 사람들이 그려내지 못하는 자기의 화풍을 만들어냈어요. 그 그림이 자기의 내면을 가득 채우니까요, 그렇게 몰입하니까요, 결국에 시대의 화가가 되었어요. 여러분, 신앙은요, 귀신을 쫓아내었다, 그리고 몇 가지 큰 죄악을 내가 짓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 여러분, 그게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과의 관계가 실제 나의 삶 가운데 가득가득 채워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과 누리는 그 관계의 기쁨이, 그 은혜가, 그 사랑이 나의 가슴 가운데 채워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와 주님과의 관계의 그 풍성함이 내 마음 가운데 채워지니까 거기에요, 귀신이 비집고 들어올 구석이 없는 거예요. 주님을 너무 기뻐하니까 다른 것을 기뻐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악한 영을 아무리 쫓아내신다 하여도 결국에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으로 채워지지 않는다면 어느 날 악한 영은요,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와서 전보다 더 악한 상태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예요. 빈집은 위험합니다. 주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주님을 누리지 못하는 그 공허한 마음 가운데 있는 그 빈집은 제 아무리 크리스찬이라도 매우 위험한 영적인 상태에 있는 거예요. 일곱 귀신이 쳐들어올 수 있는 그 위험한 상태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나의 마음을 채우고 있으십니까? 주님의 은혜로 주님과의 관계의 그 풍성함 속에서 여러분 살고 계십니까? 아니요, 저는 너무 공허합니다. 그냥 저의 마음은 주님도 없고 귀신도 없는 텅 빈 집입니다. 여러분, 자기의 착각입니다.
성령이 다스리지 못하고 성령이 채우지 못한 그 공간은요, 반드시 악령의 역사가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 빈집을 그냥 그렇게 놔두지 마시고 그 속에 주님을 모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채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그 말씀을 붙잡고 읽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루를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그러다가 실패도 하겠지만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도 누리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힘든 일 있을 때마다 주님께 무릎을 꿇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조금 더 깊어지고 진지해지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로 가득가득 내 마음이 채워질 때 여러분 그때 여러분 이 사람은요 신앙이 성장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 삶 가운데 그리고 그를 통해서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로 그렇게 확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주님의 은혜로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으로 가득 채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우리 붙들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